네, 드디어 저희가 최초로 사연자분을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네.
저는 우울증과 불안장애 진단을 받고 이 년 반째 치료 중인 양떼입니다. 조금이라도 털어놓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감정 쓰레기통이다, 이런 식으로 여기는 게 많다 보니까.
음. 음. 사연자분 입장에선 되게 행복해지기가 좀 어려운 걸림돌이 되는 반복이거든요. 내가 나를 위로해 줄 수 있어야 되고, 내가 나를 힘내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되고, 내가 나를 잘했다고 칭찬해 줄 수 있어야 되고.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양재웅입니다.
양떼들 안녕.
안녕.
오늘 Secret Talking인데 그동안 Secret Talking 항상 저희가 사연을 받아서 저희가 그걸 읽고 거기에 대한 답변, 해결책 뭐 등등을 드리곤 했었는데 이번 편 좀 특별하다고 하죠.
네. 음. 음. 네. 네, 드디어 저희가 최초로 사연자분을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네.
사연자분의 익명 보장을 위해서 이 블라인드 뒤에서 예, 한번 만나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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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떼세요?
네, <laughs> 이 년 넘게 양떼입니다.
<laughs> 예, 오래된 양떼시군요.
와, 이 년 넘게.
네.
네, 반갑습니다. 블라인드가 쳐져 있고 익명성이 보장된다고 해도 본인 사연을 나와서 본인이 직접 얘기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지금 좀 괜찮으세요?
네. 그게 좀 처음에는 걱정이 됐는데
음, 네.
음.
그것보다도 제 상황을 이겨내고
음,
음.
좀 잘 살고 싶은 마음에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음, 어,
<laughs> 그래요. 일단 용기를 내서 여기 스튜디오까지 찾아보신 우리 양떼분의 사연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울증과 불안장애 진단을 받고 이 년 반째 치료 중인 양떼입니다. 우울증과 불안장애의 원인은 가정폭력으로 가정, 가족은 물론이고 그 과정에서 인간관계도 많이 끊겼습니다. 그나마 몇 안 되는 친구들에게도 우울함과 불안함에 대해 털어놓고 싶지만 혹시나 친구들을 감정 쓰레기통으로 만드는 것은 아닐까 두려워 최대한 숨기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남자친구에게 의지를 많이 하고 기대게 되는데 제 마음을 때로는 몰라주는 남자친구에게 가끔은 서운함을 느껴요. 남자친구는 진지하고 무거운 얘기를 피하고 싶어하는 성향이 있어서 제 마음을 세세히 터놓는 것이 어렵고 가끔 공황 발작이나 불안장애가 심하게 올 때는 곁에 누군가 있었으면 하는데 남자친구와 연락이 안 될 때도 많아요. 누군가에게 부담 없이 제 마음을 터놓고 싶은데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주변 사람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불안을 이겨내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유, 떨리는 목소리로 <laughs> 잘 읽어주셨네요.
그 우울증하고 불안장애 원인을 가정폭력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뭐 간략하게라도 뭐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만큼만 말씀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는 아빠를, 아버지를 한 번도, 그러니까 아버지랑 같이 산 기억이 아예 없어요, 저는.
음. 음.
근데 아버지가 집에 올 때가 딱 한 번이 있는데 그 한 번이 이제 밤에 술을 이제 밖에서 드시고 집에 새벽에 오셔서 난동을 부리세요.
네. 음. 음. 아.
그 과정에서 이제 엄마가 좀 맞기도 하시고, 근데 그거를 제가 십 년 넘게 겪다 보니까 저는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요.
아. 음.
이제 갑자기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갑자기 너무 삶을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건 좀 이상하다.
음.
갑자기 내가 왜 이러지 싶어서 병원에 갔는데 그때 우울증이랑 불안장애 진단을 받고 한 한 달 정도 지나서 이제 엄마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음. 음.
그거를 엄마가 되게 못 견뎌 하시는 느낌인 것 같았어요. 아, 내 딸이 이렇게 나약하다니.
음.
약간 이런 반응처럼 저한테 그때 막 폭언을 삼십 분 넘게 막 그 자리에서.
음. 어머니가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때 아, 엄마는 내 편인 줄 알았는데, 엄, 나 내가 힘들어하는 거 엄마는 공감해줄 줄 알았는데, 그 생각이 드니까 엄마한테 마음의 문이 완전 닫힌 거예요.
음. 음.
지금 말씀하신 걸 들어봤을 때 사연자분은 그걸 크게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아무리 폭력적이었던 남편이라 하더라도 이혼이라는 과정을 겪게 되는 그 사이에 신경의 변화가 꽤나 많이 크게 오고요.
네, 네. 어, 네,
아무리 그랬던 사람도 이혼을 하는 과정 혹은 이혼 중 혹은 이혼 이후에 우울증과 비슷한 증상을 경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머니 자체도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상황에서 외부 자극에 훨씬 더 크게 반응을 보였을 가능성도 있고요.
음, 네. 음,
사연자분이 굉장히 힘든 환경에서 자랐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일을 겪으면서 어려움을 겪고 이런 병을 앓고 있는 건 우리 가족 때문이다라는 생각이 강해지면서 가족에 대한 분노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채로 치료를 받아온 건 아닌가라는 좀 걱정도 되긴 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나는 피해자고 그래서 나를 이런 환경에서 지켜주지 못한 어머니에 대한 이해, 살펴보는 마음 이런 것들이 좀 부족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네.
그러니까 사연자분만큼 어머니도 힘든 시간을 훨씬 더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수많은 수년 동안 폭행을 당해왔던 피해자로서 어머니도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감정적 변화들을 겪었을 가능성이 있고 심적 어려움을 겪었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런 것들에 대한 이해도 좀 필요할 것 같고.
어머니 같은 경우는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거나 그런 식의 어떤 훈련을 해보신 적이 없잖아요.
네, 네.
사연자분은 정신과 치료를 받으면서 그 훈련을 좀 하신 거고, 어머니는 그거를 들여다보는 것 자체가 일단 어려우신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안에서 뭔가 미안한 마음이 들었을 때 그게 이제 화라는 어떤 표현 방식 자체가 이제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음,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나 자신한테 화가 났는데 그게 쉽게 말하면 남 탓으로 가는 거죠.
아, 네,
그거 자체에 대해서 일단은 사연자분이 조금은 이해를 해보려는 어떤 노력은 의미가 있을 것 같고,
네. 음,
어머님은 이거를 훨씬 더 오랜 기간 동안 사실은 이건 이상한 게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셨다가 이제, 이제 와서 이거를 잘못된 세상이라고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거든요.
음, 아,
그래서 어머니의 어떤 상태 자체가 안정적일 수 없는 상태이고, 그게 아마 따님한테 이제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좀 상처가 되는 쪽으로 지금 흘러가는 것 같아요.
네.
이것 때문에 내가 이렇다라기보다는 그런 사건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나에게 어떤 의미로 내가 스스로 느끼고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건지, 뭐 이런 작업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저희한테 이제 가져온 사연은 사실 어, 남자친구한테 서운해하는 거거든요.
네. 네.
<laughs> 어, 어느 부분에서 가장 좀 서운해지고 가장 불안해져요?
연애하고 일 년 정도 만에 우울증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남자친구는 제가 우울증이 생기기 전과 후의 모습을 다 아무래도 봤으니까 그런 것들은 남자친구한테 거의 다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네. 음,
그러면은 남자친구도 어느 정도는 내가 힘들어 하는지 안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끔 하는 말들이나 그런 게 이제 내가 지금까지 힘들어했던 과정을 다 아는 게 맞나 싶은 때가 있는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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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서운하구나.
사연자분은 남자친구하고 왜 연애를 하세요?
음, 남자친구랑 있을 때 제일 편안하고 저는 남자친구랑 얘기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
음.
남자친구도 사연자분하고 같이 있는 게 가장 편안하고 사연자분과 대화하는 게 가장 즐거울까요?
음, 그거는 제가 확신을 못 하겠어요.
네, 여쭤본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사연자분은 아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네,
나 내 사정 다 알면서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 왜 이런 얘기를 안 받아줘라고 느낄 수 있을 텐데 그거는 사연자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사연자분과 다른 사람이고 다른 성향을 가졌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사연자분의 기준에 맞지 않는 말과 행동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 그거를 서운함으로 받아들이거나 나에 대한 배려가 없다라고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네. 아,
그 진짜 연애의 목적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남자 여자 둘이 만나서 연인으로 함께 지낸다 할 때 물론 힘든 부분에 대해서 서로 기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서로 배려하고 서로 힘이 돼줘야 되는 것도 맞지만 그것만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네, 네. 음,
아버지라는 어떤 외부의 적이 있을 때 사연자분은 어머니한테 되게 의지를 많이 했을 거고 그러면서 어머니랑 관계가 끈끈했었을 건데 이제는 어머니도 뭔가 사연자분 세계에서 뭔가 적이 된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남자친구와의 관계가 또 끈끈해지고 의지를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거 자체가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사연자분 입장에선 되게 행복해지기가 좀 어려운 걸림돌이 되는 반복이거든요.
네.
남자친구와의 관계가 또 안 좋을 때는 또 다른 누군가 의지할 수 있는 누군가를 또 찾게 될 수도 있어요. 이 어떤 굴레에서 좀 벗어나려면요, 인간이라는 게 다 장단점이 다 있거든요. 분명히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고 나랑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버지라는 사람, 어머니라는 사람, 그리고 남자친구라는 사람, 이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 더 객관적으로 입체적으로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또 하나는 내가 정말 믿고 좋아하고 의지하고 싶었던 대상이 나랑 멀어지는 그 관계 과정의 어떤 변화 속에서 조금 더 내가 꿋꿋하게 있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른이 좀 돼야 돼요. 근데 내가 이 어머니 없이 남자친구 없이도 잘 지낼 수 있는 어른이 되고 있는가, 그 방향성이 나한테 있고 그걸 위해서 난 노력하고 있는가를 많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요게 잘 안 되면 자꾸 누구를 원망하게 되고 내가 기댈 수 있는 누군가를 또 찾게 돼요. 이게 대상만 바뀌지 반복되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오롯이 서 있을 수 있는 힘이 나한테 있어야 돼요. 내가 나를 위로해 줄 수 있어야 되고, 내가 나를 힘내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되고, 내가 나를 잘했다고 칭찬해 줄 수 있어야 되고, 그게 내 안에 기준이 만들어져야 돼요. 이해가 좀 안 된다거나 아니면 더 궁금하다거나 하신 게 있을까요?
살다 보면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쵸.
불안할 수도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털어놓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감정 쓰레기통이다 이런 식으로 여기는 게 많다 보니까 아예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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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타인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있고 타인이 해결해 줄 수 없는 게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타인이 해결해 줄 수 없는 거를 자꾸 타인으로부터 해결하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이 상처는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아, 아, 네.
그 사람한테 실망하고 뭔가 내가 더 힘들어지고. 그래서 타인이 해결해 줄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빨리 어, 이거를 명확히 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기분이 언제 나빠지고 우울해지는지를 알아야 돼요.
네.
내 무드 매핑이 필요하거든요. 쉽게 말하면 내 기분의 지도를 그릴 수 있어야 돼요.
네.
근데 이거를 확인하려면 일기를 써야 돼요. 감정 일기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잖아요.
네.
내가 어떨 때 기분이 우울해지는지에 대해서 그 조건화된 게 분명히 있어요. 사람마다. 그거에 대해서 일단은 파악을 먼저 하셔야 되고, 요러요러한 때 내가 기분이 안 좋아지는구나를 아셨으면 그걸 아는 순간 훨씬 더 기분의 영향을 덜 받게 되는 것도 있어요.
네.
내가 이 상황에 대해서 감정적인 게 아니라 이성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그걸 이제 유식한 말로 메타인지라고 하고, 그래서 일단은 내 기분이 마음대로 막 널, 널뛰지 않게끔 내 스스로 이걸 알게끔 노력을 하셔야 되고, 나 혼자서 그러면 해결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운동이라든지 명상이라든지 산책이라든지 뭐 자기 나름의 무언가를 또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는 거죠.
네. 네.
그럼 그것 중에서 또 가장 효과 있는 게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리스트를 늘려나가야 돼요.
환자분들이 이때 힘들었다, 이때 잠을 못 잤다, 이때 너무 히-, 뭐 우울했다라고 얘기를 하실 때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나 물어보면 대부분은 몰라요라고 답을 해요. 그냥 그랬어요. 갑자기 그랬어요. 사실은 조금 더 묻다 묻고 묻고 들어가다 보면은 분명히 앞에 나의 기분을 움직인 어떤 사건이 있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 사건이 뭐였는지를 찾아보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어렸을 때 이제 아버지가 한 번씩 와서 이제 뭐 난동 피우고 이럴 때, 그때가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울할 수도 있고 불쾌할 수도 있고 놀랄 수도 있고 무서울 수도 있고 복합적인 부정적인 감정이 되게 많이 올라왔었을 거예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이거는 안 좋은 거야 라는 식의 어떤 프레임을 만드는 게 되게 어려웠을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건 안 좋은 거야, 이건 이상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 집이 뭔가 잘못된 거니까 본인이 그게 당연한 거고 뭐 다들 이렇게 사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을 거란 말이죠.
어, 아, 네.
부정적인 감정이 분화되는 것 자체가 사연자분 아마 좀 힘들었을 가능성이 많아요.
네.
트라우마가 있었던 사람들은 대부분 좀 그런 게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세분화하는 작업 자체, 부정적인 감정이 뭔지를 정확히 파악해서 이름을 붙이는 것 자체가 사연자분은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거를 내가 명확히 하는 순간 그 감정에서 한 발짝 뒤로 빠져서 이 감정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
내 감정을 잘 처리하지 못하니까 이게 남에게 뭔가 화를 내는 식으로 표현이 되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관계도 나빠질 수 있는 이런 식으로 흘러가기가 쉬우니까 본인도 부정적인 감정을 이름 붙이는 것 먼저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사연자분 뭐 좀 도움이 좀 된 것 같아요?
원래 영상을 항상 챙겨보고 도움도 많이 받고 그랬는데 네. 상담할 기회를 일회성으로나마 음. 주셔가지고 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것 같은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오늘 뭐 이렇게라 저렇게라 저희가 얘기를 많이 했는데 한 번에 이걸 소화하기 되게 어려웠을 것 같고요. 나중에 영상 올라오면은 다시 한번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계속해서 됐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용기 내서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사연자분께서 가끔 이제 공황 발작이나 불안장애가 심하게 올 때가 있다고 하셨는데요. 그럴 때 마인드카페 바로 상담, 바로 코칭 서비스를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약이나 기다림 없이 즉시 전화나 메신저로 심리상담을 진행할 수 있는 비대면 심리상담 서비스인데요. 일반적으로 정신과 심리상담은 대기도 필요하고 처음에 치료 장벽이 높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사연자님처럼 심리적으로 응급 상황일 때 바로 병원을 찾기가 어려울 때가 있죠. 해당 서비스는 전문가가 앱에서 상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순간에 누구나 쉽고 빠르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매가 부담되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오 분간 텍스트 바로 상담 서비스 체험 후에 보이스 텍스트 바로 상담으로 진행이 가능하니 먼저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이 위급할 때 꼭 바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